안녕하세요. 참가번호 십육 번 정수인이라고 합니다. 네. 저는 어릴 때부터 역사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역사를 배울 수 있는 학교인 공주대학교 문화재보존과에 현재 재학 중인 일 학년입니다. 그래서인지 어릴 때 처음 제육십 회 백제문화축제에 참여해가지고 이렇게 사진도 이렇게 기록하였고요. 고등학교 때는 학교의 역사를 기록을 할 수 있는 학술부에 들어가서 직접 책도 집필하고 신문도 매 학기마다 이렇게 발행하여 역사를 기록하는 것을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였고, 그로 인해 문화재 보존과학과에 들어가서 역사를, 저희 학교의 역사를 기록할 수 있게 홍보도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백제문화제 축제에 들어가서 무령왕비가 된다면 제가 여태까지 했던 이 기록과 홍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더욱 펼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자기소개 감사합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지금 문화재 보존과 재학생이에요. 이 공주시는 아주 많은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는 도시입니다. 이거, 이 아름다운 문화재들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보존을 하기 위해서 일반인 지금 여기 참여해 주신 많은 분들이 해야 될, 될 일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아, 저는 맨 처음에 육십 회 문화제에 참가를 했을 때 사실 정말 유서 깊은 축제지만 사람들의 입소문이 많이 닿지 않아 국내인들 분들도 잘 몰랐던 게 가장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로 인해서 저는 제가 쓰고 있는 인스타나 아니면 블로그, 에스엔에스, 학교의 여러 가지 소식통을 통해서 다른 친구들에게 백제 문화제가 가진 축제의 중요성과 그 다음에 홍보를 할 예정입니다.
네, 지금 왕비에 지원을 하셨어요. 본인이 생각하기에 본인의 이미지가 왕비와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시나요?
아직 얼굴이 살짝 좀 동글동글해가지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제가 조금만 더 연습을 한다면 왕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어, 저 일본어로 조금 해도 돼요?
아, 십 초만 더 드릴게요.
<laughs> 어, 네네네. 今の百済の文化祭に私が王妃になったら本当にいいだと思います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네, 네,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